우다다다.
참참초등학교 삼 학년 일 반 교실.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 A 학생. A 학생이 옷을 벗으려고 하네요. 안 돼! 싫다고! 싫다고! 으앙! 으앙! 비슷한 문제 행동 때문에 많이 힘드셨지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문제 행동의 기능은 선행사건, 행동, 결과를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결정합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 행동의 기능은? 회피하기입니다. 여기서 잠깐! 같은 행동이더라도 다른 기능일 수 있기 때문에 심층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회피하기 문제 행동은 어떤 환경이나 행동을 회피하고 싶지만 적절한 표현 방법을 알지 못하는 경우 주로 나타납니다. 이런 경우에는 학생이 무엇을 원하고 원하지 않는지 파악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지도해야 할지 알아보아요.